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십 장 십이 절입니다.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. 말씀의 제목은 세 가지 질문입니다. 그리스 속담에 혀는 뼈도 없고 약하지만 많은 사람을 찌르고 죽인다는 말이 있습니다. 이 속담은 말을 하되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 즉, 은혜로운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은혜로운 말은 어떤 말이겠습니까? 세 가지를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. 첫째, 이것은 사실인가 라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. 내가 하는 말이 누군가에게 들은 이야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사실은 반드시 확인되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말로써 엄청난 죄를 짓는 것이 되고 맙니다. 해가 되는 말, 덕이 되는 말이라는 책을 쓴 캐롤 메이히얼 여사는 주님, 제가 걷지 않는 길에 대해 제 입으로 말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한다고 합니다. 사실적으로 확실하게 경험한 사건만을 말해야 합니다. 추측, 상상, 공상 등 이런 것은 다 사단의 도구들이 되고 맙니다. 속지 마십시오. 둘째, 이 말을 했을 때 저 사람에게 덕이 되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. 사람의 말이 다른 사람에게 다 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어떤 때는 그 말이 무서운 흉기가 될 때도 있습니다. 따라서 말을 잘 고르고 선택해야 합니다. 셋째, 이 말은 내가 반드시 해야 하는 말인가를 물어보아야 합니다. 때로는 하나님만이 하셔야 할 말을 내가 할 때가 있습니다. 하나님이 하셔야 할 말을 내가 하는 순간 내가 하나님이 되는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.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그렇습니다. 말을 할 때 스스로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하십시오. 그러면 절망 가운데서 소망을 선포하는 은혜로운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상처 가운데서 치유를 선포하는 은혜로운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은혜로운 말을 하시는 지혜로운 자가 되십시오. 오늘도 은혜로운 말을 선포하게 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